에픽과 고수변 다 사면은 오만 육천칠백 포인트가 필요하고 회당 칠천칠백 포인트 정도씩 얻는다고 하면은 팔 라운드 중반쯤 가면은 얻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탈락한 적 없고요. 계속. 안녕하세요, KUL-TB 쿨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컴프야에서 챌린지 모드 관련된 팁을 준비해 봤고요. 어, 이 중에서 챌린지 상점, 챌린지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쭉 있죠. 또 최근에 고수변이 추가돼 가지고 에픽과 고수변 두 개의 탑을 어, 영입할 수 있는 부분이 되었는데, 궁금하실 점, 요 다 사면은 얼마 정도가 들어가느냐, 하나도 빠짐없이 다 사게 될 경우 얼마 정도가 들어가느냐, 그 부분이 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팔 회차에 오 라운드 진행 중이고요. 현재 챌린지 포인트는 오만 육천팔백 포인트가 모여 있습니다. 종료까지는 칠 일 정도, 일주일 정도 남아 있네요. 칠 회차까지 보상, 그 다음에 중간 정도가 더 더해진 칠 점 오 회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플레이할 때 난이도는 만 오천육백 덱의 경우에 처음에 두 경기를 하난이도에 레벨 삼을 두 번을 하고요. 삼 라운드부터는 중난이도 레벨 일만 때립니다. 그래서 하삼, 하삼, 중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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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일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아마 중간에 그 탈락한 적은 없을 거예요. 총획득 챌린지 포인트 딱 나오네요. 다 칠칠칠사 정도 얻게 됩니다. 팔 회차를 하던 중에 오, 육, 칠 정도가 되었다. 지금 오만 육천팔백이잖아요. 챌린지 상점에서 여기 있는 물건들 다 사면 얼마냐? 오만 육천칠백입니다. 만약에 제 계산한 게 맞다 그러면은 요거 다 사고 나면은 챌린지 포인트 백이 포인트 남기고 다 쓰게 될 겁니다. 정확히 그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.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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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천백 다시 스카우트 재료 상자, 수병권, 어, 이건 하나씩만 구매가 되네요. 두 개 동시에 사는 게 없어요. 유니폼 구매권, 럭박, 마지막에 플레 복권까지 사고 나면은 정확히 백이 포인트가 남고요. 솔드 아웃이 됩니다. 개편된 챌린지 모드 상점을 이용하실 때 전부 다 사시려면은 오만 육천칠백 포인트가 필요하고, 저처럼 회당 칠천칠백 포인트 정도씩 얻는다고 하면은 칠 라운드 끝낸 다음에 팔 라운드 중반쯤 가면은 얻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탈락한 적 없고요. 계속해서 버프 얻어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됐었네요. 그래서 저는 요 계정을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겠네요. 오, 육, 칠을 달성한 계정이 있다 그러면은 다 사시고 이제 안 하셔도 되고요. 오, 육, 칠이 조금 남은 계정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 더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소에 상을 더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버실 거고요. 그리고 평소에 그 중도 좀 어려워서 하나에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팔 회차를 꾹 채우면은 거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실제 예시를 들고 가볼게요. 여기는 만 사천구백짜리, 근데 스킬이 조금 덜 세팅이 되어 있는 엔씨 덱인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하난이도만 했어요. 실수로 중난이도 두 번 한 적이 있는데 칠천칠백을 모으긴 했고, 어, 다 하루 했는데 크게 차이가 안 나네요. 그냥 하난이도로 해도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니까 역시 칠 라운드하고 팔 라운드 중간 정도에 해결이 되겠네요. 지금 팔 회차 육 라운드 진행 중인데 이미 넘었죠? 몇십 포인트씩 적게 받았지만 한 라운드를 더 했기 때문에 그만큼이 조금 더 벌린 모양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챌린지 상점에서 오, 육, 칠 넘어가니까 다 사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나이도만 진행해도 끝난다고 하니까 후딱 마무리 하시고 챌린지 모드는 손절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한 번 한 번 누르는 게 자동이 이번에 새로 추가돼 가지고 좀 편하게 되긴 했거든요. 자동 모드가 생긴 덕분에 조금 편하게 하긴 했는데, 그래도 요거 네 경기 할 때마다 게임 시작 눌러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고, 또 세 경기 끝날 때마다 계속해서 버프 선택하는 것도 조금 귀찮은 부분이 있어요. 다 끝내셨으면은 해방되실 수 있다, 이 말씀을 드려봅니다. 오늘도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KUL-tB 쿨비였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Be happy. 콩바.